안녕하세요 여러분, 정근이네 복덕방의 주정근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전대리에 위치한 전액대출이 가능한 복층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이번 복층빌라의 분양가는 원래는 삼억 육천이었으나 삼천만 원 인하해서 분양가는 삼억 삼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입주금 영 원으로 전액 대출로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해당 세대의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복층 층고가 굉장히 잘 나왔고 복층에 주방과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세대 분리도 가능한 집이고 입지 조건 또한 굉장히 좋은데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통학은 물론 지하철역까지도 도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도 다 도보로 누릴 수가 있고 자차 오 분 거리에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용인 아이씨, 마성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출퇴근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지역이에요. 그럼 간단한 정보는 이쯤하고 삼천만 원이나 인하한 이번 복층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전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옆쪽에 신발 수납 공간이 이렇게나 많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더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뭐 자전거, 유모차 이런 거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그냥 작은 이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뭐 청소용품이라든지 혹은 뭐 캐리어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정면으로 일괄소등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해당 세대는 사실 면적이 넓지는 않으나 구조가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먼저 이곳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 기본 옵션을 말씀드리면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아트 월은 이렇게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는 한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복층 빌라이고요. 이제 다음은 제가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 전체적인 동선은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먼저 식탁 자리는 이 옆쪽으로 뭐 원형 식탁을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사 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심지어 지금 딱 한 세대만 남아 있어서 현재 한 세대 특가로 분양가 삼억 삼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상부장, 하부장 여유있게 갖춰져 있고, 한쪽으로는 뭐 삼구 쿡탑, 후드, 싱크볼, 정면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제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여기에 이구 가스 쿡탑과 보조 개수대 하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두시고, 이 다용도실 공간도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는 추가적으로 뭐 장 짜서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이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정면으로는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 하나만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옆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 건데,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샤워는 이 옆쪽에서 이렇게 샤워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 층에 있는 이제 마지막 방을 보여드릴 건데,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방도 뭐 가구 삼 종 세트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렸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 복층 층고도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한번 제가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이동을 했는데 해당 세대는 세대 분리가 가능하거든요. 먼저 복층 이 첫 번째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층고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고, 여기는 뭐 거실 겸 작업실 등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 바닥에 난방 시스템도 들어오고 별도의 작은 이렇게 싱크볼과 화장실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는 뭐 일구 쿡탑이라든지 이런 거 두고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먼저 이 옆쪽에 있는 이곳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그냥 저상 침대 같은 거 두고 그냥 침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층에 있는 화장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심지어 이 안쪽으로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잔짐 보관하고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복층에 별도의 방과 뭐 주방, 욕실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대 분리도 가능해요. 그리고 심지어 이 복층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 한번 테라스를 보여드릴게요. 네, 테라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금 테라스 사이즈도 굉장히 넓거든요. 여기는 나중에 들어오셔가지고 어닝 같은 거 치셔도 되고, 개인적으로 파고라 같은 거 두고 뭐 바베큐 파티장으로 쓰셔도 좋고, 아니면 그냥 루프탑 카페처럼 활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도 또 별도의 공간이 뭐 조금은 더 있습니다. 이 옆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창고 같은 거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으로 부동 수전과 방수 콘센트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분양가 삼억 삼천으로 책정이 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습니다.